NKNOW 최지훈입니다. 국제사회의 강력한 대북 제재로 중국에서 영업하는 북한 식당 중 폐업하는 곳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북한 여성 종업원들이 월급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의 대북 소식통은 단동에서 일하는 북한 여성들에게 그동안 적은 월급이라도 정상적으로 지불됐었지만 지난 2월에는 월급이 지불되지 않았고 3월에도 여의치 않은 분위기라고 전했는데요. 소식통은 이어 먹는 것을 아껴가며 한 푼 두 푼 돈을 저금하고 있는 북한 여성들이 자신의 처량한 상황에 밤이면 부모가 그리워 서로 안고 눈물을 삼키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불구하고 북한 당국은 대책을 내놓기는커녕 여성 종업원에 대한 사상 통제와 감시 강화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중국에서 일하는 북한 여성들의 고충에 절로 고개가 숙여집니다. 북한 당국이 최근 청년들을 대상으로 군대 징집을 공식 시작했습니다. 얼마 전엔 북한 언론이 자발적으로 입대한 청년들이 하루에 130만이라 보도했었죠. 하지만 실상은 북한 언론의 보도와는 다른 것 같습니다. 청년들이 입대를 회피하기 위해 군 간부들에 대한 뇌물작전을 벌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신체 검사표 조작, 입대 문건 바꿔치기 같은 각종 수법이 거리낌 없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군 간부들은 이 기회를 노려 돈벌이에 나섰다는데요. 배치되는 군부대에 따라 200에서 500달러의 뇌물이 오간다고 합니다. 신체 검사를 담당하는 의사들 역시 500달러 정도를 지불하면 검사 결과를 조작해준다고 하네요. 한편 북한 청년들은 군복무 10년 하고 오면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이 된다면서 군복무를 10년 동안 썩다가 온다고 표현한다고 합니다. 북한 김정은이 한국과 미국을 겨냥한 핵공격을 거론하는 등 외부에 대한 위협 발언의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북한 당국이 핵심 계층 가족들을 도당 청사로 불러 긴박한 현재 상황에서 모범 창출에 나설 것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평안남도 소식통은 반미 대결정과 70일 전투에 핵심 계층이 앞장설 것을 호소하는 모임이 있었다고 전했는데요. 도당 책임비서가 이 모임에서 반미의식을 고취시키며 7차 당대회를 앞두고 진행하는 70일 전투에서 핵심 계층 가족들이 선봉적 역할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소식통은 이 같은 조치는 북한 당국의 각종 전투와 총동원에 불만을 가지고 있는 일반 군중을 핵심 계층들이 제대로 이끌어야 한다는 걸 강조한 것이라고 분석했는데요. 하지만 핵심 계층 가족들 사이에선 말로만 핵심 가족이라면서 특별히 봐주는 건 전혀 없이 이럴 때만 이용한다는 불만이 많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NKNOW 최지훈이었습니다.